더워? 이거 땀이야?
어, 땀이야.
섹시해.
와, 봤어? 양양 본치 미쳤지? 진짜 일 못하네. 와. 맘대로 해.
귀여워.
샤워도 못한다고? 집에 가야겠다. 대충 쳐먹어!
아니라고, 그렇게 그거 아니라고.
안녕하세요.
하루 보시세요. 술 한 잔씩 꼭 마셔야 돼요. 따라란 도착 후 저희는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체크인 하려고 왔는데요.
아, 예.
성수다 여기 너무 예쁘다. 다음에 또 오고 싶을 정도야.
아직 안 봤잖아.
네.
<laughs> 네.
너무 성급하시면 안 돼요.
우와.
보시면 그 우리 아들들이 거의 직접 만든 거예요.
아.
이게 헤밍웨이가 좋아하는 컨셉. 헤밍웨이가 칵테일을 좋아했다 그래요. 그래서 칵테일 바를 만들어놔가지고.
아.
그래서 이제 숙소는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아,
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미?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우리 캠핑장의 컨셉이 쉼이에요, 쉼. 조용히 쉬고 가는 컨셉이니까.
네, 그렇게 하라 이 말씀이신 거죠?
<laughs>
<laughs> 잘 쉬다 가겠습니다.
근데 어디서 봤지 내가?
못 보셨을 거예요.
어디서 본 느낌이 많이 들어. 여우리, 배추, 열무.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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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열무야, 열무야 여기 있었네. 잡았다, 형님. 열무야, 너 수배 중이야.
캠핑장에 어느덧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너무 뜨거웠어, 그치?
응, 좋은데?
뭐가 좋아.
헤어져서 좋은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음식을 뭐 먹지?
꽁치랑 장어덮밥을 먹자. 좋아. 아, 침삼 켜서.
생선. 맛있겠다. 맛있어? 아, 침 냄새. 아, 침 냄새. <laughs> 일단은 저희는 불멍을 하면서 꽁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가 할게. 일단 내가 불을 피울게.
그래, 그럼 내가 뭐해?
그냥 숨 쉬어.
<laughs>
꽁치를 여기서 구울게. 그 다음에 나가서는 불을 내가 피우고 거기서 불향을 입히는 걸로.
좋아.
저는 여기서 불을 일단은 피울 건데요.
일단 내가 장비를 갖다 줄게.
지금 장비 갖다 주는 거야? 너 되게 바텐더 같아. 헤밍웨이가 칵테일을 좋아했대.
내가 헤밍웨이야.
<laughs> 제재랑 한 발짝 멀어지기.
내가 헤밍웨이야.
<laughs> 바텐더 늘 먹던 걸로. 제육 드시죠? <laughs> 좋아, 맛있겠다. 네, 꽁치를 다 구웠습니다.
갑자기 어디가?
틈새가 들어.
나 그냥 대충 먹어도 되는데.
뭐라고?
아니야?
대충 쳐 먹어.
<laughs>
나도 원하는 건데.
꽁치. 홍준아, 너 근데 진짜 대단하다. 진짜 뜨거운데 얘기를 안 하고 있었던 거였구나. 오, 야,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오, 요리사 같아. 아, 나 이렇게 타오르네. 아, 나 이렇게 타들어가네.
아, 나 진짜 타오르네. 나 진짜 너무 타오르는데?
<laughs> 더워? 이거 땀이야?
어, 어, 땀이야.
섹시해.
그래? 지원이 2개.
왜 나 두 개야? 내가 어른인데. 승준이는 키 크니까 꽁치 세 개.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많이 먹어.
장어 숯불맛 개 많이 나는데?
맛있는데?
맛있어. 개짠데 개 맛있는데? 그 칼슘이야, 칼슘.
이거 먹어. 너 어떻게 넌 생선을 못 바르지? 이렇게?
먹어 발라주니까.
그럴 수 있지. 같은 멘트 하지 말라 했지, 내가.
장어 개 맛있어.
다 먹을래, 내 거 한 입만? 근데 나 진심으로 엄청 먹고 싶어하는 <laughs> 눈치다. 보통 이러면 거절하는데. 콤부차 따왔어요. 쭈니's good!
너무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자, 다음 일정은 칵테일.
제제 칵테일 쇼쇼쇼. 뭘 찍고 있는 거야? <laughs> 나야 쟤야?
너 그딴 표정 왜 짓는 거야?
<laughs>
<laughs> 저는 늘 오던 칵테일 바에 왔고요.
이라샤이마세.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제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 어떤 걸로 드릴까요 사장님?
저 사장 아니고요, 알바고요.
<laughs>
<laughs>
어떤 걸로 드릴까요?
존나 부담스러워. <laughs> 이렇게 하지 마.
<laughs>
무서워. <laughs> 늘 먹던 걸로 주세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늘 먹던 거야?
소화기예요? <laughs> 저 불 끄시면 되거든요.
<laughs>
지금 불멍 다 끝나가지고.
이거 제가 그래도 shaving해서, 쉐이커해서 맥주 거품처럼 만들었거든요.
그러네.
잠시만요, 같이 마셔야죠. 제 것도 사주시는 거죠?
<laughs>
<laughs> 제 것도 사주셔야 돼요.
그동안 수고했다.
<laughs>
<laughs>
시원해요.
네, 아주 맛있는데요?
그쵸?
네. 잔당 얼마인가요? <laughs>
88,000원이요.
네 잔만 더 먹고 파산 신청할게요.
<laughs> 죄송한데 저한테 더 사주시는 거죠?
<laughs>
<laughs> 좀 부족해요.
근데 반도 안 드시고 이렇게 계속 따라 드시는 건데.
일본식.
일본식. 여러분, 헤밍웨이가 칵테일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해요.
제가 헤밍웨이예요. <laughs>
여기 샤워는 어떤 식으로 진행돼요?
샤워는 못해요.
진짜로?
네.
여기 샤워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안 돼?
네.
지랄할래?
진짜로.
에이.
진짜 세수만 돼요.
거짓말. 진짜로?
네. 몰라요.
그치? <laughs> 집에 가야겠다.
<laughs> 여기가 11시 이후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랬어.
샤워도 못한다고?
응.
아, 아직 9시 반인데?
응. 몇 잔 드려요?
빨리. 또 된통 술 팔아 먹을 생각밖에 없으시네요.
<laughs> 제 거까지 사는 거죠? <laughs>
<laughs> 어우, 야, 잘한다, 너.
그쵸.
바나나 열어야겠네. 어떻게든 술 팔아먹을 생각밖에 없네. 그냥 알코올 중독 아니에요, 그거는? <laughs> 안주도 좀 드세요. 썬칩 있으신데, 저기.
추가 요금 있어요. <laughs> 추가 요금 있는데 괜찮으시죠? 먹으라고 했어요. <laughs>
고민도 안 들어주고, 오로지 지술만 처먹고. SEOULITE의 캠핑이었습니다.
홍순아, 일로 와봐.
어? 왜?
나 사진 하나만 찍어줘. 좀 감도 있게 찍어봐.
옷은 안 나오고 배만 존나 나와 있는데?
아, 타 들어가는 것 같아. <laughs> 아, 탄내나.
이거는 괜찮아. 방금 거까지는 에로배우 같았어.
<laughs> 아, 나 이렇게 타 들어가네.
되게 이상한 아줌마 같으니까. <laughs> 그러지 마.
<laughs> 어? 제대로 하나 찍어줘.
이런 거 잘 나왔어.
아, 빨리. 나 너 사진 다 지워버리기 전에.
<laughs> 좋은데?
안 좋잖아.
좋아. 다 좋아. 아, 괜찮지?
아, 너 바보냐? 이게 구도가 이게 말이 돼? 아, 진짜 일로 와봐. 의자 돌리라고 좀 해주지. 멋있게 찍어줘, 제발. <laughs> 웃기게 말고, 진짜로. 이게 뭐야.
아니, 네가 이러고 있는 거 어떡하라고 그대로.
너 다시 미안해. 이게 뭐야, 나 다리 왜 이렇게, <laughs> 나 다리 왜 이렇게 두꺼워?
근데 미안한데 사장님들 나 용서 못해도 돼? <laughs>
좀 움직이던가, 네가 뭐 어떻게 설명을 좀 하던가, 가까이 오든가. <laughs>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고. <laughs> 뭐 얘기를 해. 예쁘면 예쁘다, 별로면 별로다.
아니, 말하면 웃기게 찍는다고 하잖아. 아, 말해달라고. 다리가 너무 두꺼워.
아니라고, 그렇게 그거 아니라고. <laughs>
두껍게 막 부정해도 어쩔 수가 없어.
잠깐, 어떻게 그러면?
자, 그럼 다음은 제제의 타로 카드.
네, 타로 카드.
여기가 그렇게 타로 카드를 잘 본다고 소문이 많이 났거든요. 근데 이렇게 으슥한 곳에 너무 약간 무섭고. 계세요? 오!
안녕하세요.
계시네. 안녕하세요.
타로 보실 때 술 한 잔씩 꼭 마셔야 돼요. <laughs> 그리고 저도 사줘야 돼요. 알겠죠?
<laughs> 네, 사드릴게요. 사드릴게요. 들어가시죠.
들어오세요.
네. 바로 시작. 최재훈의 타로 빛나는 밤에 2부 시작합니다.
네. 아까 그 술집 사장 아니고요.
네.
저는 타로쟁이, 아, 타로쟁이야. 저는
오늘 녹턴 호텔
구라쟁이.
<laughs>
기록한 곡은.
타로술사 재슬이고요. 제가 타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뭐 하세요?
너 바꿔.
진지하게 임해야 돼. 바꿔 빨리. 여기 손을 올려. 네가 원하는 무언가 있지. 무언가.
없는데?
<laughs> 건강. 아니면은 운.
근데 안 믿는데도 빌어?
빌어. 괜찮아.
아, 올해 말에 어떨 것 같아요?
올해 말에 어떨 것 같은지. 됐습니다. 손 치우고 핸드폰 치우세요. 핸드폰 치우세요. 집중하세요. 이건 다 집중이야. 테이블이 좀 낮으니까.
반반해?
아니요. <laughs> 네, 이거 마지막 손으로 들게. 하나, 둘. 여기서도 뽑아줘. 내가 들고 있잖아. 제대로, 제대로. 원하는 거.
아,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laughs> 집중하라고. 자, 세 장을 뽑으셨고요. 떨어졌어.
No woman, no cry.
떨어졌어. 아니, 제가 이거를 다 읽을 수 없으니까 GPT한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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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물어봐야 돼서.
너가 필요 없는 거였네?
어? 일단 첫 번째 카드. 이건 심판의 카드야.
심판. 심판할 거.
올해는 새로운 기회와 중요한 결정이 중심이 된대.
어,
안 했던 일이 다시 기회가 되어 돌아올 수 있고 새로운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크대.
응, 어, 신기하다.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르는 해라서 시간을 투자한 만큼 분명히 결과가 보이는 흐름이래.
어, 뭐든 잘 되면 좋지. 건강은?
건강 카드로 한 번 더 뽑을게요.
아, 잡았어, 여기. 개쩔어. 어떻게 바로 잡았지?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 그러니까 뻐여지.
<laughs> 마음을 닫고 너의 건강에 대해서 얘기해.
아, 모기 있어, 씨. 잡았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laughs> 어, 어.
<laughs> 와, 봤어? 양양 펀치 미쳤지? 그런 거는 참지 않지.
<laughs>
자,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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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펼쳐. 펼쳐줘.
아, 뽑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뽑고, 여기 하나 뽑고.
응. 응. 뭐야, 너무 대충 굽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내 운인 거야.
너무 무서운데, 이 그림?
그러게. 근데 예쁘다, 그림 자체는.
어머. 이 그림도 무서워. 이거 뭐야? 진짜 이거 그림에서는 죽음 같아.
뭐야?
<laughs> 다시 뽑게 해줄까?
걔나 잘 살아. 아니, 사신인데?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얘는 소드래. 스트레스 관리에 감정적인 교류가 건강 유지의 핵심이래.
그래, 지랄 좀 그만해. 그니까 나한테.
오케이? 알겠지? 하루 끝.
바로 끝.
옆에 있다고.
네가 해줘.
<laughs> 뭘 해줘? 어?
노트북 줘.
뭐라고?
노트북 주세요.
네 옆에 있다고. 손만 뻗으면 돼.
손만 뻗으면 네 주먹 갖다 칠 수 있는 거야.
<laughs> 키 크려고 우유 마시는 거야, 승준이?
커야 돼.
거기서 더 클라고?
6m 30까지 커야 돼.
욕심이야.
욕심 아니야. 타당해.
나도 딸기 우유 줘봐. 나도 키 커야 돼.
딸기우유는 가슴 커지는데.
<laughs>
벤치프레스에서 커져. 딸기우유 먹어서 커질 생각하지 말고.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laughs> 주세요. 주세요.
까줘야지. 너 머리가 왜 이러지?
너 진짜 그딴 말투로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 지랄하니까 네가 친구가 없는 거야. 나한테 익숙하다고 해서. 어?
나 친구 많은데?
5초 안에 네 친구라고 할 수 있는 사람 대답하기. 5, 4, 3, 2.
5초? 유승준.
<laughs>
<laughs> 5초 너무 짧지.
엊그저께 얘 놀러 나간다 해가지고 너 누구 만나기로 했거든? 친구 이지랄하길래 네가 친구가 어딨어 이러니까 너랑 나갈 건데?
<laughs>
<laughs>
나 친구 있거든?
좋겠네.
저희는 야식으로 라면을 먹을 겁니다. 라면 먹자.
떡볶이 해줄까 라면 해줄까? 오징어 떡볶이.
오징어 떡볶이.
오징어 떡볶이 먹고 싶어?
오징어 떡볶이.
에다가 라면을 넣는 거지.
그거는 안 돼. 그럼 너무 살쪄.
라면 사리까지는 안 넣고 오징어 떡볶이만 해라.
응. 응.
비엔나 딱딱 넣고 오뎅 딱딱 넣고.
응.
자, 미정당 국물 떡볶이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야, 물도 안 넣고?
물 넣는데?
물 이렇게 조금 넣어야 돼?
아니, 조금 불리게. 아, 그냥 먹어.
뭔가 캠핑 같다.
대충 해 먹으니까.
응.
내가 좋아하는 떡이야.
밀떡.
응.
나는 근데 밀떡이든 쌀떡이든 다 좋아해. 이것이 진정한 야식입니다, 여러분. 지금 12시가 지났거든요.
오뎅도 넣어줍니다.
네.
두 개면 되겠지?
세 개?
오케이, 이 정도?
응. 그걸 남아도 어차피 못 가져가. 그게 없어,
하나 넣어주고.
넓게 많네.
짜라라. 집게 어딨지?
집게 원래 없었어.
아, 그거 찍을 생각하지 말고 일단 잡기만 해. 왜 이렇게 다 유튜브 안 찍혀도 되잖아.
이거 참 미끄러워.
그리고 왜 집게가 없어? 내가 밖에서 본 건 내가 하루 종일 집게질 했는데 왜 집게가 없어? 네가 그냥 저쪽 가기 귀찮은 거지.
내가 헤밍웨이야. 정답. 그리고 나 오징어 크게 먹는 거 좋아해.
잡아 좀.
미끄럽다고 안 잡히는 거야. 안 잡힌 게 아니라.
좀 높게 들어. 아, 일 못하네. 진짜 일 못하네. 와.
이거 밑에 타는 맛 나. 아니, 타는 냄새 나. <laughs>
근데 오징어 짬뽕 그 스프를 좀 넣어야 돼.
어, 오징어 짬뽕. 오징어 짬뽕.
존나 똑똑하지.
존나 똑똑해. 나 지금 양념 없어가지고 개 걱정했는데.
이제 배전은 오징어 짬뽕 떡볶이가 된 거야.
어, 냄새 너무 좋아졌어.
그게 고추까지 좀 썰어 넣는다? 아, 그러니까 뭐야, 씨.
진짜 캠핑 온 거 같아.
진짜 캠핑 온 거니까.
<laughs>
맘대로 해.
귀여워. 다 싸워.
됐어, 내가 정해.
맛있는 냄새 난다. 응. 그래서 승준이랑 저는 맨날 아까 맘마 보면서 밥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게 먹는 팁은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
야, 오징어 진짜 맛있는데?
다 먹고 라면 하나 끓일까?
국물이 존나 맛있는데 이거 잘못됐는데?
너무 맛있어. 그리고 시간 지날수록 더 맛있어지고.
시간 지날수록 왜 더 맛있어지지?
이게 진짜 오징어 베이스로 나왔나 봐. 그치?
그것도 안 버려도 됐다니까?
음.
진짜 <laughs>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laughs> 콩차 아까 다 먹었냐?
이거 콤부차야. 아껴 먹어야 돼. 이거밖에 없어. 얼음 없어.
아, 집에 갈까?
<laughs> 근데 오늘 재밌었어. 나 아까 저 바텐더가 너무 웃겼어.
아, 깜짝 놀랐어. 너무 오랜만에 웃겼어. 재밌었어. 아니, 나 그렇게 네가 재밌을 때 막 가슴 간질간질 뿌듯해. 그리고 타로 카드 딱 문 여는데 딱 그러고 있을 때, 아, 재훈이 많이 컸다. <laughs> 아, 좀 친해. 야, 이 반복 개그 되게 세련된 건데 이거 반복 개그를 한다고 얘가? 야, 재훈이 이제 많이 컸구나.
많이 컸지?
많이 컸지.
응.
재훈아, 자, 얼른.
먹자. 놀 거야. Kpop 데몬 헌터스 볼 거야.
왜 그래?
나 그냥 귀신 들린 것 같아.
<laughs> 그냥 저승사자야?
진짜 혼자 잘 논다 우리 재훈이는.
너도 봐, 이거. 이거 봐야 돼.
안 봐, 잘 거야.
이거는 봐야 돼.
아 시끄러!
진지해서 존나 열받아. <laughs> 안녕. 다들 잘 자요.
왜 재워?
<laughs> 어.